성령님은 누구신가? 예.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성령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처녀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이 부어지고 임재가 시작이 되면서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은 같은 하나님이시고 사역하시는 방식을 통해서 약간씩의 차이는 있고 능력에서 차이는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성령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성령님은 과연 어떤 분이시냐? 아주 짧게 간략하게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성령님은 원어에서는 파라클레토스 그렇게 표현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 옆에, 내 옆에 계신다. 도움을 받기 위해서 옆에서 부름을 받는 자, 기름 부음을 받는 자, 그런 뜻입니다. 우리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시는데 성령님의 힘을 얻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예수님에서 성령께서 성령으로 잉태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실 때도 성령님께서 어떤 형체로 나타나셨어요. 요한복음에 보면 성령님은 어떤 형체를 가지고 나타나셨는데 예수님 위에 머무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온다, 메시아가 온다, 그가 누구냐 궁금했거든요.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딱 보자마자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당신이 벌써 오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믿음으로 내 행한 대로 행하라, 주님이 그러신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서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거든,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는 곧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인 줄 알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물세례 받으시는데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위에 머무르면 그분은 성령의 불세례를 주신다. 성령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할렐루야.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불세례를 주시는 분, 성령님은 더욱 뜨겁게 불세례를 주시는 분, 믿습니까? 자, 성령께서 왜 우리에게 역사하시느냐? 왜 우리가 성령님을 원해야 되느냐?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을 수 있어요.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이끌리기는 이끌리는데 어떻게 이끌리느냐? 아주 풍성하게 이끌려 하셔요. 아주 섬세하고 자세하고 순간순간 지혜와 지식에 번뜩거리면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고 진행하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죽으시기 전에 성령으로 기도를 하셨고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서 묻히신 그 무덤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부활의 생기가 확 임하시니까 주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을 하셨어요. 여러분, 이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쉴 새 없이 바뀌어요. 핸드폰만 해도 하나가 새로운 게 나오면 불과 몇 개월 뒤에 또 나오고, 자동차도 계속 새로운 것이 나, 나옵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런 얘기했죠. 비행기 속도보다 열차 속도가 더 빠른 것이 발명이 됐다고요. 천이백 킬로미터, 천삼백 킬로미터 열차가 갈 수 있어요. 이천이십 년 되면 이게 상용화가 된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십오 분이면 주파된대요. 그러면 만약에 일본까지 해저터널로 해서 가면 자기 부상열차를 일본이면 삼십 분이면 갈걸요 아마. 삼십 분에서 넉넉히 잡아서 한 시간은 충분히 갈 거예요. 중국, 미국, 영국 전 세계를 한 바퀴 도는데 하루면은 다 돌고 먹고 마시고 실컷 하루 일과를 다 볼 수 있는 그날이 곧 옵니다. 이 세상이 쉴 새 없이 바뀌고 있고 수시로 변하고 있는데 이 시대의 가치, 이것도 쉴 새 없이 뭔가를 변화를 요구하고 있어요. 질서 다 바꾸기 시작. 대통령 한 사람이 나올 때마다, 장관이 바뀔 때마다 가치와 질서와 조직이 순식간에 바뀝니다. 세상이 우리를 세상의 정보 속으로 밀어넣어요. 세상의 변화 속으로 막 밀어. 야, 나 요새 핸드폰 새로운 게 나왔어. 핸드폰에 이런 정보 있어. 이거 깔려 안 깔려? 어, 나는 없는데 깔아. 핸드폰만 보면 핸드폰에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으니까 사람이 영혼이 있는데 영혼이 있는 사람을 핸드폰 인간으로 만들어버려요. 핸드폰 속으로 그냥 낱낱이 다 집어. 어렸을 때부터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타락한 문화가 우리를 정보 속에 밀어넣고 있어요. 가치를 가지고 있어도, 질서와 조직을 가지고 있어도 수시로 바꿔야 돼요. 우리를 서둘러서 세상 속에 더 깊이 더 들어가게 만들어요. 더 쾌락적이고 더 자극적이고 더 재미있고 더 즐거움 속에 빠져버리게 만들어요. 식구들이 딱 있어도요, 식구들 다 모이면 밥 먹자, 티비 잘 안 봐요. 보는 사람도 있지만 자기 속에 다 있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데 핸드폰만 쳐다봐. 핸드폰만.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이게 현실이라니까요. 우리를 세상의 문화 속에, 세상의 정보 속에 다 밀어넣어요. 영혼이고 정신이고 뭐고 다 쑤셔서 집어넣어요. 밟아서 집어넣어요. 생각도 마음도 보다 다 집어넣어요. 정보를 공유하고 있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왕따 당해요. 압박을 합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다르게 행동하라고 하세요. 같이 합시다. 다르게 행동해야 한다. 할렐루야. 성령님과 동역해야 되고, 성령님이 그런 우리를 보시고 얼마나 답답해 하시는지 몰라요. 성령님이 갈망하세요. 나는 너를 갈망한다. 나는 너를 죄에서 구원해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구원을 얻었는데 너는 왜 나를 갈망하지 않느냐. 껍데기는 교회 와서 앉아있는데 계속 핸드폰이야. 나부터도 여러분도 우리 다 같이 그래요. 성령님, 주님, 할렐루야 자체만 실제는 핸드폰이 주님이셔. 핸드폰이 성령님이셔. 핸드폰이 우리의 천국이야. 핸드폰 잊어버리면 막 헤매는 거예요. 같이 합시다. 영적인 순례자의 길을 떠나야 한다. 할렐루야. 주님의 계시와 주님의 임재를 받으면 영적인 순례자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나를 갈망하세요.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볼지어다 내가 문을 내 볼지어다 내가 네 음성을 듣고 내가 문을 열면 내가 나와 더불어 나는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신다 그랬어요. 자, 왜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되고 은사를 받아야 되고 날밤새서 기도하느냐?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믿습니까? 사단은 교회 안에서 올무를 놓았어요. 그건 뭐냐면 성도들이 아주 마음 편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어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성도들이 마음 편하게 교회에 나오면서 타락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놨어요.
지옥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놨어요. 믿어. 누가 믿지 말래? 기도해. 누가 기도하지 말래? 그러나 적당히 해. 거리를 두고. 그렇게 하면 너 병 생긴다. 그렇게 하면 몸에 무리가 생긴다. 예수 믿으면서도 그래서 지옥 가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 술 먹고, 예수 믿으면 온갖 죄를 다 저지르는 거예요. 회개를 해도 씨알이 먹혀 들어가지 않아요. 기도를 해도 안 통해. 주님께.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없어요. 성령의 불을 받아도 안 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한다고 해도 너는 그거 얼마 안 돼. 너는 그거 오 분짜리잖아. 신앙 고백을 하고 눈물을 뚝뚝, 너 그렇게 눈물 흘리고 나서 또 그러잖아. 효력이 없어지는, 효력이. 마지막 때는 기도의 효력이 없어지고 믿음의 효력도 없어지고 예수 믿는 효력도 약해진다니까. 그래서 성령님의 능력을 받고 기도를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요. 자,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현상 유지만 해도 괜찮아. 근데 영의 세계, 믿음의 세계에서는 현상 유지는 후퇴하는 거예요. 현상 유지는 곧 패배로 가는 거예요. 믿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현상 유지하기 위해서 구원해 주셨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더 공격적으로 믿어야 되고 견고한 진을 부셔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싸워야 될 견고한 진이 얼마나 많은데, 가정에도 있고 교회도 있고 내 안에도 있고 나라에도 있고 민족에도 있고 국가마다 다 견고한 진이 있고 직장에도 있고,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영적이면서도 현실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현실 속에 있으면서 내 영이 살아야 되고. 믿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가 본 예수는 곧 다시 오실 것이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계속 보고 있어요. 이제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지는 예수님은 안 계셔. 현실로 돌아와야 돼. 현실은 뭐예요? 예수님 없네. 현실은 어떻게 해요? 약속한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성령이 임하시고, 기도해야 느껴지고, 기도해야 볼 수 있고, 기도해야 영과 접촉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자들은 예수님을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녔어요. 열심히 삼 년 반 동안 훈련했어요. 근데 이제 제자의 삶에서 다음 단계로 가야 돼요. 그 다음 단계가 뭐냐? 사도의 삶이에요. 제자는 훈련하는 성격이 강하고, 사도는 주님과 똑같이 능력을 재현하는 것이 사도의 삶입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이 나는 사도입니다, 주님으로부터 사도의 능력을 받았습니다, 쓸데없는 소리예요. 그 자기 이름 앞에다가 사도 누구 사도 누구 명함 돌리고 그런다고 사도가 되는 게 아니고, 주님의 사도는 능력이 뒤따라다니면서 능력을 재현해야 되는 거예요. 제자이면서 사도적인 권능이 뒤따라야 그 사람이 진짜 사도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제자의 삶은 육체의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삶이고, 사도의 삶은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새로운 영적 순례의 길을 떠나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영적으로 점프하면서 가는 것이 사도의 삶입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셨다 그랬어요. 같이 합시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다 알게 된다. 믿습니까? 사람들은 성령 충만하면 조롱하고 비웃고 얼마든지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주님은 그러지 않습니다. 이 시대가 아무리 정보사회고 실수 없이 뭔가를 변화를 원하고 그렇게 변화라고 그렇게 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적인 순례자의 길을 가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과 계시가 임하며 순례자의 길을 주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먼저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이번 이 차 성회 때는 여러분 자신의 영의 눈이 좀 열어지기를 원합니다. 같이 합시다. 성령님, 영의 눈이 열어지게 하옵소서. 영의 귀가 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시대의 교회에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이 시대의 교회에 하시는 말씀, 나에게 하시는 말씀, 우리 가정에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달라고 이 차 성회 기도에 있어서 여러분 영이 좀 다 깊이 열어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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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열어질지어다. 주님 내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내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계시가 업그레이드 되게 하옵소서. 이런 설교하면 일반 교회에서는 저 신비주의자 그래요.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성경에.
열두 사도들은 하나님의 사도적 권능이 나타날 때 저들이 성령 충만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일곱 영을 보내셨는데 그 일곱 영이 누구냐? 보혜사 성령님이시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비밀한 계시를 열어달라고 기도하세요. 천상의 계시들은 무궁무진하게 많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그 계시는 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계시를 받는 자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 연합된 자의 자리로 돌아올 때, 연합된 마음을 가질 때 계시의 눈이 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나라가 잘못되어도, 전염병이 생겨도, 누군가 어떤 교회가 문제가 있고 교회에 문제가 있고 어떤 사람이 문제가 있어도 영의 사람은 그 문제를 내 문제로 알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성령께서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삼, 삼십사 절에 보니까 한량없이 주신다. 성령께서 무한대로 주신다. 할렐루야. 명절 끝날에 성령께서 나타나신다 그랬어요. 성령의 나타남이 나에게 정말 필요합니다. 우리 일차성이 끝나고 나서 일종의 영적인 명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주님께서 이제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린다, 내 음성을 들려주신다 그랬어요. 계속 문을 들려주실 때 문을 열면 주님이 이제 들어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시편 팔십일 장 십 절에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남이 응답받으면 부럽잖아요. 남이 계시받으면 부럽잖아요. 그죠? 예. 남이 축복받으면 부럽잖아요. 그것을 내 것으로 해야지. 주님께서 역사하시면 하나의 연합된 자리에서 능력이 나타나고 계시가 풀어지고 굶주린 영이 굶주리면 풍성한 계시로 주님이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자기 자신의 영적 수준을 한번 봅시다. 사람은 몸이 있고 그 안에 혼적인 부분, 정신, 인격이 있고 또 영혼이 있어요. 근본적으로 인간은 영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날 때는 그 당사자와 만나서 이야기만 하고 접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정신적인 부분, 그 사람의 영적인 부분 같이 교감을 하는 거예요. 동시에 육체와 함께 겉모습과 함께 그 사람의 정신과 그 사람의 영적인 것과 같이 교제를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영의 교류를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영의 사람이다. 이 사람은 혼적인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육적인 사람이다. 영적인 것을 감추는 사람들도 있어요. 가짜들도 있고요. 상호간의 만남 속에 영적인 어떤 섞임도 있어요.
거기다가 영이 혼란한 사람과 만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안수를 받거나 지나친 대화를 너무 깊이 하다면, 한다면 영이 순식간에 흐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부작용이 생겨요. 사역을 할 때도 부작용이 생기고, 여러분에게 불사역을 딱 하고 나면 쫓겨난 귀신들이 막 공격을 하기도 해요. 어제도 성회 마지막 날인가요? 금요일날 안수기도를 해주고 방언 통역을 하는데 귀신이 와가지고 이 손가락을 손도끼로, 손도끼로 이걸 찍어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팍 해가지고 손가락이 너덜너덜한 것이 보여요. 그러다 너무 안수기도하고 너무 아파가지고 팔을 겨드랑이에 넣고 이렇게 통증을 막 이제 좀 삭혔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예. 그렇다고 안 합니까? 그 속에 귀신이 꽉 찼는데. 그렇다고 또 귀신이 꽉 찼습니다. 엄매 징그러워라. 왜 이렇게 귀신이 많냐. 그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들은 그 속에 섞여 있는 그런 영들이 있습니다. 귀신이 내 안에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고, 정착을 하려고 시도하는 사람도 있고, 정착된 사람들도 있는데, 정착이 되면 잘 보이지 않고 잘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돌아다닐 때마다 우리가 이제 불사역을 하면 불이 들어가서 그 귀신을 쫓아내는데 발광을 하고 버팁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사역, 축사 사역은 시간이 참 더디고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축사하는 사람들에게 대래 덤트기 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을 위해서 축사하고 기도해 줄 때는 신체적으로 아주 건강하면 좋고요. 같이 합시다. 몸이 건강해야 한다. 영이 깨끗해야 한다. 정신도 맑아야 한다. 그 사람이 입에서 나오는 말도 긍정적이고 소망적이고 사람들을 은혜스럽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 그런 능력을 받으면 아주 좋습니다. 같이 합시다. 주여, 내가 그렇게 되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 많은 사역이 있고 많은 가르침이 있고 집회가 있습니다. 은혜의 도구가 되기도 하지만 적지 않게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실제로 충만하지 못하는 것도 많이 있고, 영적인 사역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혼적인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많고요. 그리고 영적인 교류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받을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사람에게 함부로 사역을 한다고 이렇게 접근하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에게 늘 이야기하잖아요. 방언도 다른 사역도 준비가 되었습니까? 받을 수 있습니까? 본인이 원하면 받는 거예요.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안 받는 거예요. 그러나 안 받을 때는 시간이 필요해요. 본인이 나중에 이해가 되어지고 믿음으로 준비되고 그럴 때 주님께서 터치하세요. 왜? 성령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선택권은 항상 나에게 있어요. 근데 나에게 선택권이 있다고 내가 차일피일 미루가 되면 다른 사람이 다 앞서서 영적으로 나아가는데 내가 뒤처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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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핑계대고 뒤로 가고 뒤로 가고 뒤로 가고 뒤로 가게 되면 나만 나중에 낙오가 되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어떻게 보시겠어요? 같이 합시다. 낙오병은 위험하다. 언제 어떻게 죽을지도 몰라요. 자, 여러분, 그래서 듣는 이에게 골고루 은혜스럽게 소금치면서 말을 잘하는 것은 말하는 사람의 영이 얼마나 풍성하는가, 얼마나 은혜스러운가에 따라서 주님의 말을 위로와 은혜와 소금치듯이 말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돌아오는 주간에는 영적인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하겠습니다. 영적으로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성숙하는가, 영의 성숙은 어떻게 진행되고 영의 흐름이 있고 누구와 영적인 교류를 해야 되고, 말로 아무리 한다고 해서 거기에 현혹되면 절대 안 되고요. 그래서 우리 이번 한 주간 풍성하게 하나님의 성령이 이끌려서 여러분이 영이 좀 열어지시고 예수님의 능력을 빌려서 사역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앞으로의 영적 전쟁은 무수히 많이 이루어질 것이고 굉장한 속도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능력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그래서 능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받을 것인지 개인적으로 안 되면 연합으로 함께 사역을 해서 주님의 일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말씀은 예고편에 해당하는 그런 말씀이니까 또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 차 집회 은혜를 많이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